아멘. 창세기 오 장은 하나님께서 가인에 의해 살해당한 아벨 대신에 선택하신 셋의 혈통을, 그 혈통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에는 가인의 후손들이 기록되고 있죠. 이를 통해 창세기 기자는 가인의 후손은 육의 계보요, 셋의 후손은 영적인 계보라는 사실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내일 읽어볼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대로 아내를 삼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을 대부분의 학자들은 영의 계보를 이은 셋의 후손들로 보고 있습니다. 즉 셋의 후손은 아벨의 후손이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그들이 가인의 딸들과 혼인함으로써 육적인 타락에 동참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죄악이 세상에 관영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의 홍수로서 세상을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와 더불어 단 한 사람만은 이러한 죄악에 동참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에녹입니다. 창세기 기자는 에녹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창세기 오 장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몇 년 살고 몇 살에 애들을 낳고 자식들을 낳고 그리고 몇 살에 죽었더라. 허무하지만 이것이 인생의 요약이에요. 내가 몇, 언제 태어났고 살면서 한 가장 큰 일은 다음 세대를 이어준 일, 즉 자식을 낳은 일, 그리고 몇 살에 죽었다. 이게 그들 여기 창세기 오 장에 기록된 사람들의 공통적인 일들이에요. 다른 일들이 기록되어 있질 않아요. 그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한 일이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다른 일들은 전혀 육적인 일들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언제 태어났고 그가 한 일은 몇 살 때 자녀를 낳고 그리고 몇 살 때 죽었다. 끝이에요.
이것이 허무하지만 인생을 요약한 겁니다. 우리도 이런 요약, 우리 인생도 요약하면 이거예요. 그런데 창세기 오 장에는 이 틀을 깬 사람이 등장해요. 바로 에녹이에요. 유일하게 에녹에 관한 기록은 태어나서 자식을 낳고 죽었다라는 기록이 아니라 두 가지 기록이 첨부되어 있어요. 그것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녹은 그리스도인의 예표가 돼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세상 속에 살지만 그렇다고 세상적인 삶을 살아가진 않아요. 세상 속에 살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적인 삶을 살질 않아요. 영에 속한 삶을 살아가요. 세상 속에 살지만 영에 속한 삶을 살아요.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즉 그의 신분은 하늘인 거예요. 여러분, 외교관의 특권이 있어요. 외교관은 우리나, 우리나라에서 살지만 우리나라에 속한 삶을 살질 않아요. 외교관에게 있어서 면책 특권이라는 게 있어요. 외교관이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어떤 나라의 외교관이 음주운전을 한 적이 있어요. 술을 마시고 운전했어요. 이걸 알아요. 증거도 있어요. 증인도 있어요. 그리고 술 취해가지고 비틀비틀하는 것도 알아요. 경찰이 세웠어요. 그런데 그 경찰의 부름에 응답하지 않을 권리가 있어요. 차에서 내리라고 그랬어요. 안 내려요. 안 내리면은 경찰이 체포할 수 없어요. 외교관들은. 왜요? 그가 타고 있는 차, 그 차 안은 어디냐면은 우리나라가 아니에요. 본국에 그가 속한 나라의 나라라고 인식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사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아니에요. 우리나라에 있어도 우리나라가 아니에요. 거기 대사관은. 예를 들어서 영국 대사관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땅에 그 대사관이 지어져 있지만 그 영국 대사관 안은 영국이에요. 영국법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에 있는 우리나라 공관, 대사관, 라오스도 마찬가지예요. 라오스를 많이 이용하죠, 탈북자들이.
라오스에 있는 그 한국 대사관은, 한국 공관은 라오스 법의 지, 지배를 받잖아요. 치외법권 지역이에요. 그곳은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까 중국도 그렇고 라오스도 그렇고 그곳에 탈북자들이 들어가기만 하면 거기는 중국 법의 저촉을 받질 않아요. 대한민국 땅이에요. 그러니까 못 들어가게 공관들이 뭐예요? 공안들이 지키고 있는 거예요. 차도 마찬가지죠. 차. 음주운전을 왜 단속 못하냐면 안 내리면 그만이에요. 안 내리면 그 차는 예를 들어서 영국 대사라고 해봐요. 그 차 안은 영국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도로를 걸어가, 도로를 달려가고 있어도 그 차 안에 있는 공간은 영국이에요. 그러니까 못 내리게 하는 거예요. 강제로 못 내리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참여해주지 않, 뭐 협조해주지 않는 한 영국 대사나 뭐 외교관이 안 내린다 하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냥 비난받고 마는 거예요. 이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에요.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 사람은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육화된 사람은 아니란 말이에요. 세상 사람은 아니란 말입니다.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 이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에요. 에녹이 그렇게 살아갔다고. 에녹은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었지만 육에 속한 삶이 아니라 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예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바로 그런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삶이 아니라 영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그의 신분이 하늘의 신분을 갖는 것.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것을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따른다는 것이 뭘까요? 따른다는 것은 동행한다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것, 문자적으로 보면 함께 걸어간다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 주님의 제자는 주님과 함께 걸어갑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요. 주님의 제자는 주님께서 지신 십자가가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동행하는 겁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걸어가시는 길로 에녹도 걸어갔다는 거예요. 그 당시 사람들은 죄악이 관영하게 됐죠.
영의 사람들이 다 세상 사람의 길을 걸어갔어요. 가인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서 육화되었단 말입니다. 세속화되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에녹만큼은 그 세속화의 길로 걸어가지 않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길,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있습니다. 반면에 내가 가야만 하는 길이 있어요. 에녹 당시의 사람들은 내가 가고 싶은 길로 간 거예요. 하지만 에녹은 하나님께서 가신 길, 내가 가야만 하는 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길로 간 겁니다. 저마다 가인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당시 사람들은 믿음에서 벗어나서 육적인 삶을 살아갔어요. 쾌락에 빠졌습니다. 세속화됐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걸어가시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타락한 인류가 걸어가는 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그 타락한 인류가 걸어가는 그 길로 걸어간 거예요. 육화되었단 말입니다. 세속화되었다는 거예요. 자기 욕망과 정욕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사람 에녹만큼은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그래서 언제 낳고 몇 살에 자식을 낳고 몇 살 때 죽었다. 이게 모든 세상 사람들의 인생을 요약한 것인데 에녹에게는 그 원칙이 벗어났다고요. 이 원칙에서 벗어나서 그들의 죄악에 동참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 몇 살에 죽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몇 살에 죽었다 라는 표현이 아니라 언제 데려가셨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는 거죠. 제가 예전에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노아의 홍수, 이 창세기에 있는 족보대로 한번 계산해 봤더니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 죽었잖아요. 그런데 노아의 홍수가 일어난 해예요. 그 해가 보니까, 계산해 보니까. 즉 므두셀라는 노아의 홍수 때 죽은 게 맞아요. 계산해 보니까 그래요. 나이를 이렇게 쭉 계산해 보니까. 그렇다면 므두셀라를 낳은 사람이 에녹이잖아요. 에녹 역시 살아 있었다면 어쩌면 노아의 홍수를 보았을 수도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에녹을 그 심판에서 제외시킨 거예요. 그래서 데려갔단 말이에요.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너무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오늘도 여전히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세요. 그가 세상의 정욕과 욕망과 탐욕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그가 세상 한복판에서 타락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세요. 그래서 그의 영혼을 보존하시고 결국 영생에 이르게 하십니다. 에녹 당시 사람들은 세상에서 많은 것을 누렸을 겁니다. 세상이 주는 쾌락, 번영, 향락과 사치, 그 가운데 즐거움의 삶을 살아갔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었고 심판의 대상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상태에서 얻는 부와 재물은 하나님의 진노를 이루고 심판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야 우리도 에녹처럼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죽음을 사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 것, 소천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하늘에서 불렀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제외됨을 상징해주고 있는 말이에요. 데려갔다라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요. 내가 해야만 하는 일이 있어요. 내가 가고 싶은 길이 있고 내가 가야만 하는 길이 있습니다. 주와 동행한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겁니다. 내가 걷고 싶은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가야만 하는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게 아니라 내 등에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십자가가 시키는 대로, 내 등에 메어진 십자가가 인도하는 대로 내가 해야 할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사명이란 겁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영적 전쟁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결국 주님과 동행하는 길을 걸어갔어요. 그 길은 순교의 길이었어요. 여러분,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제자들의 죽음을 순교라고 불러요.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제자들의 죽음을 처형이라고 불러요. 세상의 역사 속에서는 제자들의 죽음을 처형당했다라고 기록해요. 하지만 우리는 제자들의 죽음을 순교했다라고 기록해요. 다른 거예요. 똑같은 죽음인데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제자들의 죽음은 처형당한 거예요. 일찍 죽어요. 이건 복이 아니에요. 그렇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도 세상 역사에서는 예수님의 죽음을 십자가에서 처형당했다라고 기록해요. 삼십삼 세. 정확한 나이는 모르, 모르지만 어쨌든 삼십 대 중반. 삼십 세, 삼십 대 때 처형당한 그리스도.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들 중에서 환갑 넘게 산 사람 별로 없습니다. 다 그 전에 처형당해요. 세상 사람이 볼 땐 이건 복이 있는 게 아니에요. 에녹도요, 다른 사람들 다 구백 년 넘게 살 때 에녹은 삼백육십오 세. 물론 죽음을 보지 않고 데려갔다라고 기록하지만 이 데려갔다는 게 그 영혼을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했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데려갔다, 소천했다는 거잖아요. 어쩌면 죽었다는 표현일 수도 있어요. 그건 모르는 겁니다. 꼭 승천했다라고 해석할 이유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데려간 것이 살아서 승천했을 수도 있지만 죽음으로 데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어쨌든 에녹은 세상에서 삼백육십오 세 살았어요. 베드로, 바울, 야고보 일찍 죽었어요. 쉽게 말해서 천수를 누리지 못했단 말이에요. 천수를. 유교에서 말하고 있는 천수를 누리지 못했단 말입니다. 유교에서 말하는 천수를 누리지 못한 삶은 어떤 삶이에요? 불행한 삶이잖아요. 음. 유교에서 말하고 있는 객사했단 말이에요. 객사. 집에서 죽지 못하고 집에서 평안하게 살지 못하고 그냥 밖에서 살다가 객사했다는 말이에요. 이게 축복입니까?
세상에선 이게 축복이 아니에요. 왜요? 세상이니까. 그런데 우리는, 우리 신분은 세상이 아니라니까요. 우리의 신분은 하늘이라고요. 하늘. 하늘에 속한 사람이면 어디서 죽으면 어때요? 내가 터키에서 죽으면 어떻고, 내가 일본에서 죽으면 어떻고, 내가 중국에서 죽으면 어떻고, 내가 호주에서 죽으면 어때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내가 있는 그곳은 하늘, 하늘이에요. 곧 내가 사, 내가 가는 그곳이 곧 하늘이에요. 음? 치외법권 지대, 지대란 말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이 하늘에 속한 삶이고요. 하늘에 속한 삶은 몇 살에 죽으면 어때요? 에녹처럼 삼백육십오 세, 남들의 삼분의 일밖에 살지 않았어요. 쉽게 말해서 예수님도 남들의 삼분의 일밖에 살지 않았어요. 몇 살에 죽으면 어때요? 하늘에 속했는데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하늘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그거예요. 하늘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오늘 불렀잖아요. 음. 즐거운 일이에요. 이 길은 행복한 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제자들 처형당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순교했다고 우리가 그들을 추앙하는 것, 우리가 그들의 믿음을 본받아야 된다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본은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거예요. 이게 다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른다는 것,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것, 동행하는 것, 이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과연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십니까? 하나님과 그 길을 함께 걸어가고 있냐고요. 하늘로 난 그 길, 하늘의 신분을 가진 백성으로서 우리가 주님의 그 길을 걸어가고 있냐고요. 함께. 예수님께서는 에녹은 짧은 생을 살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데려가셨어요. 예수님께서도 짧은 생애를 사셨지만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어요. 그래서 부활하셨잖아요. 데려갔다는 의미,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어요. 제자들도 짧은 생을 살았지만 예수님께서 앉으신 그 하나님 우편에 열두 보좌를 차지하고 있어요. 이것이 상급이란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주와 동행했던 사람에게 약속하신 상급, 생명의 면류관, 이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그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생명의 관을 주시겠다고 요한계시록에서 약속하시잖아요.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생명의 관을 제자들에게 주신 것처럼 너희들에게도 줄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약속하신 거잖아요. 주와 동행하는 사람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우린 그 상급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삶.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영화를 꿈꿔요. 이 세상에서 영화를 꿈꾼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형통하기를, 이 세상에서 번영하기를, 이 세상에서 많이 벌기를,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쌓아두기를. 이게 세상 사람들의 특징이잖아요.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영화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영화를 꿈꾸는 거예요. 하늘에서 영화를. 왜 예수님께서 하늘의 보화를 쌓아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꼭 부흥사처럼. 왜 예수님께서 헌금을 강조하셨을까요? 하늘의 영화를 쌓아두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상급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 보화를 세상을 위해서 사용하지 말고 하늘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말씀하시는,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이 물질 그 재정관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게 얼마든 상관없어요. 나에게 평생도록 하나님께서 십억을 주실지 일억을 주실지 백억을 주실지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해 사용하라는 거잖아요. 세상을 위해 살지 말라는 거잖아요. 하늘에 속한 삶을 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라는 거잖아요. 그럼 되는 거예요. 그게 주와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한 거예요. 그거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이 말하면 또 시험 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게 기쁘지 않으세요? 아, 전 참 기뻐요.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진짜 즐거워요. 왜 이런 즐거움을 우리 성도들이 누리지 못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런 걸, 이런 설교를 들으면 시험에 든지 모르겠어요. 이게 하늘에 속한 사람하고 육에 속한 사람이 다른 점이에요. 이런 것들이. 육에 속한 사람은 이 땅에서의 영화를 꿈꾸기 때문에 이 땅에서 쌓아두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도저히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거를. 예수, 그러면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도 시험을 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하늘에 보화를 쌓아두라. 세상에서의 보화는 뭐예요? 동록이 슬지만 하늘에선 도둑들 일도 없고 동록 쓸 일도 없으니까 너희 마음 있는 그곳에 너희 물질이 있다. 그러니까 하늘에 쌓아두라.
그럼 예수님 이 말씀에 의해서 시험 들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결론은 뭡니까? 상급이라는 거예요. 상급. 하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지금 하늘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와 동행하라는 거예요. 너희의 신분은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이라는 겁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은 하늘에 속한 사람의 사람으로서 사, 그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치외법권지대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삶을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녹 시대 사람들 다 세상에 속한 삶을 살아감으로 다 육화됐잖아요. 세속화됐잖아요. 에녹만큼은 그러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에녹처럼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제자들처럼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영화를 꿈꾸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영화가 아니라 하늘에서의 영화. 그래서 기쁨, 감사, 은혜, 세상에서 잘되고 세상에서 번영하고 형통하고, 물론 그러면 세상적으로는 내 삶에 기쁨이 있겠죠. 하지만 그 기쁨, 그, 그 즐거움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없는 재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부의 쌓아둠, 이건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형태로 뭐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재산을 주실 수도 있어요. 풍성한 은혜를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다 내 거예요? 다 하늘에 속한 거잖아요. 그렇게 주와 동행하는 사람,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님께서 영원한 상급을 예비하시고 생명의 관을 준비하신다. 이게 그리스도인이 꿈꿔야 할 영화예요. 우린 그 상급을 바라보고 인생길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주와 동행하는 삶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삶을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생명의 관을 우리도 받아 누리며 제자들처럼 열두 보좌에 앉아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제자들, 그리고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 모두 그날에 만나 뵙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